아,
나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스트라빈스키 <laughs> 마지막 공연을
오늘 막공 날인데 제목을 까먹었어요.
<laughs> 갑자기 뇌가 좀 정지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저희 막공 인사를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는데요. 일단 제가 사회를 맡은 강홍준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먼저 일단 그러면 막공 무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곡가 이야기라는 것 자체가 처음 이 대본 보고 음악을 들었을 때 저한테도 되게 크게 와닿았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한테 그리고 배우분들한테도 같이 와닿았던 것 같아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제 저는 일단 100건을 막공하고 오늘은 100건을 마지막으로 했는데 점점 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하나 지나갈 때마다 이제 마지막이구나, 이 곡은 이제 못 치겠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아쉬웠던 마음이 있습니다. 저희 공연은 또 이제 배우분들이 피아노를 치다 보니까 연습 기간이 좀 길었어요. 되게 거의 한 8개월 가까이 됐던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사전에 피아노 연습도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많이 좀 친분도 쌓이고 그래서 더욱 이제 막공이라고 하니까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발레리스의 어버이, 네, 창경 감독님의 막공 무대 인사를 듣겠습니다.
네. 이제야 모두의 얼굴 보이네요. 인사드려서 미안합니다. <laughs> 발레리스의 어버이 작곡가 성창경입니다. 스트라빈스키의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넘어서 그의 삶과 또 그의 음악을 그대로 오마주한 공연을 이렇게 만들고 또 이 공연이 이렇게 많은 사랑을 또 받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느덧 막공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할 수 있는 날이 이 날을 맞이했다는 것이 정말 기쁘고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런 자리에서 참 감사 인사 이렇게 한 분 한 분 전하는 게 사실 너무 뻔하고 식상하고 또 되게 지루한 순간일 텐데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기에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이렇게 한 분 한 분 좀 곱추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먼저 대학로 뮤지컬계에 보이지도 않는 미물이었던 저를 택해주시고 이렇게 거대한 폭발을 일으키게 해주신 쇼플레이의 동준 대표님, 그리고 진희 이사님, 이란 실장님을 비롯한 우리 쇼플레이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다 먼저 말씀을 하고 싶고, 또 이 3부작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근 3년 동안 우리의 선장 역할을 해주신 현재 대학로 최고 스타 연출가 이재중 연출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생각해보니까 2017년부터 만 8년이 넘도록 이 발레리스 세계관을 담아주시기 위해 정말 부단히 노력해주신 나의 글, 나의 사랑, 나의 자랑, 네, 김정민 작가님께 이런 자리를 빌어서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우리 이렇게 또 아름다운 무대를 만들어주신 우리 모든 디자이너 선생님들, 또 도영 안무 감독님, 또 이 근 3개월 동안 이 현장에서 같이 동고동락했던 우리 모든 파트 스태프 여러분들, 감독님들, 그리고 하우스에 계신 선생님들까지 정말 한 분 한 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이제 피아니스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정말 이렇게 모으라고 해도 모으기 힘든, 네, 대학로 최고 라인업 피아니스트라고 감히 자부할 수 있는 우리 피아니스트 분들, 네, 제가 이 피아니스트 분들을 직접 마치 디아길레프처럼 뛰어다니면서 1년 동안 섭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피아니스트들 이렇게 네 분을 다 이렇게 모아봤고 모셔봤고, 아까 홍준 감독이 얘기했지만 올해 2월부터 이제 피아노 레슨부터 시작했는데 그 모든 것들 같이 이끌어와주고 이 귀한 창작 초연을 위해서, 창작 초연 무대를 위해서 같이 땀 흘려준 우리 홍준이, 찬영이, 그리고 막내 동빈이까지 정말 정말 고생했다고 꼭 말해주고 싶었고, 또 우리가 이렇게 또 넷이 뭉친 김에 되게 열심히 잘 놀고 있어요. <laughs> 무대 좋은 공연하는 것보다 되게 잘 놀고 있는데, 이렇게 노는 거 말고 이렇게 4명 같이 뭉쳐서 또다시 일할 수 있는 날이 조만간 꼭 찾아오길 바라보고 있고, 무엇보다 가장 큰 박수 받아야 되는 거 우리 6명의 배우분들, 정말 정말 가장 큰 박수 보내드리고 싶고, sweet 태준, 섹시 경초, 댕댕 준혁, 악동 민수, 야옹 재환, 파워 영택, 우리 이렇게 6명의 배우분들 진짜 제가 매 공연 가면 갈수록 정말 놀랐어요. 피아노 실력이 진짜 일취월장하는 게 눈에 보이고 여러분들이 막 음악성이 막 이렇게 같이 뜨고 올라진 걸 보면서 저 역시 참 매 회차 거듭할수록 참 많은 감동을 받았는데, 여러분들의 열정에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제 음악을 믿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제 끝으로 제가 한 곡 한 곡 쓴 곡들마다 그리고 이 작품에 참 많은 의미를 담으려고 좀 부단히 노력했는데 저의 노력 이상으로 여러분들께서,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 참 많은 의미를 찾아주셨고 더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 공연 올 때마다 이렇게 객석을 가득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커튼콜 할 때마다 인사드리면서 생각했던 건데 이렇게 발레리스 후원자분들을 직접 이렇게 얼굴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너무 행복했고, 생각해보니까 투피아노 라이브를 하길 정말 잘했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면서 스스로 되게 대견스러워하면서 큰 보람을 얻었던 공연이었습니다. 네, 이렇듯 저는 이렇게 인사를 하고, 저는 더 멋있고 깜찍한 모습으로 작품 배우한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춤 역할 정재환 배우 인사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스트라빈스키에서 슘 역할을 맡았었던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좀 다른 결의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감사 인사는 너무 많은 분들이 해주시기 때문에 앞서서도 많이 했었을 거고, <clears throat> 스트라빈스키 이꼬르 발레리스 세계관의 막차를 타게 됐는데 디아길레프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세르게이가 뭘 했길래 내가 이렇게 미워하지? 좀 궁금하기도 했고, 이 발레리스 세계관에서 마지막 막차를 타고 제가 이제 문 닫고 들어왔는데 참 신기한 세계관이다라고 공연을 하면서 늘 생각을 했어요. 공부를 하면서 대본 분석하고 작가님, 작곡가님, 제작팀 분들이랑 이제 경험해 보셨던 분들 혹은 같이 발레리스 세계관에서 출연하셨던 배우들한테 좀 귀뜸도 듣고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게 참 이 디아길레프라는 인물의 그 중심을 잡고 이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있었던 사건이 참 이야기할 것들이 굉장히 많겠다. 그리고 그 특이한 특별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너무나 작가님이나 작곡가님이 너무 귀신같이 잘 구축을 하셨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영광스러운 발레리스의 세계관에 제가 발을 하나 얹고 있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던지기식으로 말씀드리지만 플레이가 듣고 있으면 언젠간 스콜에서 한번 경계 부를 때 한번 옆에서 알짱거리고 싶다는 생각이 이 세계관을 저도 조금은 사랑하게 된 느낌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또 언젠가 인사드릴 수 있으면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간 발레리스 어딘가에서 저 구석에 흰색 뭐가 나타나면 아, 슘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고르 역할의 성태준 배우님.
네. <clears throat> 다들 너무 진지하게 말씀들을 잘해주셔서 짧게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런 이 스트라빈스키 초연 창작에 참여하게 돼서 일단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 작품을 너무 사랑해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이 눈에 한 명 한 명씩 다 들어와서 이 공연을 잘 즐기고 계시는 모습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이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이 작품 디아길레프도 그랬고 니진스키도 그랬고 많이 올라오잖아요. 자주 2년마다 올라오나? 아무튼 이 작품도 그렇게 사랑 많이 받을 수 있는, 롱런할 수 있는 작품이 될 수 있도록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 바람이 있다면 제가 해화로운 공연 생활에서도 말했듯이 각 대관이 있는 극장에서 층별로 하나씩 이렇게 같이 올라갔으면 너무 재밌겠다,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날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제작사에게 푸시를 많이 해주시고 한번 또 그런 이벤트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까지 또 저희 스트라빈스키 많이 기다려주시고 또 끝으로 내가 할 말이 있었는데 저희 그동안 낮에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고 막공마다 뭐 했다면서요?
싱어로.
네? 그죠?
네.
저희도 해야 돼요?
네.
우리 그러면 다르게 하지 말까? <laughs> 저희가 그러면 알았어요. 뭐 하나 보여줘야지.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이니까 떠나도 돼 어때요?
오.
괜찮죠? 떠나도 돼를 할 텐데, 해볼 텐데 그럼 반주해 주실 거죠?
어때요? 같이
악보를 가져왔을까요?
아, 그쵸?
악보를 가져와서 저희가 미리
이게 미리 준비돼 있었네. 네. 그러면 저희가 아쉬우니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하실 거예요?
네, 여기서 연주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저희가 저희 피아니스트 목소리 많이 궁금하죠? 노래 어떻게 하는지. 자, 우리가 옆에서 마이크를 다 같이 불러도 돼요. 근데 저희도 이 피아노 전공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피아노를 열심히 쳤습니다. 근데 너희들도 한번 느껴봐. 너희도 느껴봐.
홍준아 부를 수 있잖아.
<laughs> 얼마나 어려운지. 자, 노래를 같이 해줄게요. 네.
야, 친구야 좀 불러라 이제.
마이크 저기 입에다 대줘.
저는 힘이 없어요. 형님 시키셔서.
전 이날이 오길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아쉬우니까 다 같이 가사 알고 계시죠?
네.
와, 대단하다. 자, 그러면은 저희 한번 저희가 이 곡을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고 네, 무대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 떠나도 돼 후렴구를 불러볼 거예요. 저 마지막에 제가 다 돌아서 앉았을 때 부르는 곡이 있죠? 여러분들 그 부분 후렴구 한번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맨 마지막에 제가 신호 드리면 무음에서 떠나도 돼 하면서 저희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좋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홍준아 불러줘!
얼마 주어지지 않을 짧은 시간 몰랐던 행복만이
갑시다.
가사 갖다 줄까?
3, 4.
떠나도 돼
참 오래
앉아왔으니
떠나도 돼 참 오래 견뎌왔으니
같이
얼마 주어지지 않을 짧은 시간 몰랐던 행복만이 널 맞이하리. 떠나도 돼.
감사합니다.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